있다. 제가 절감하게 변화의 공식이 있다면 이거겠다. 창의력 곱하기 실행력이다. 창의력이 백 점이야. 누가 봐도. 근데 누구한테 요구도 먹을 것 같고 겁나고 못할 것 같고 두렵고 안 해. 창의력은 백 점인데 실행력은 몇 점? 빵 점. 변화 몇 점? 빵 점. 음. 제가 쉰아홉 살입니다. 지금까지 살아면서 가장 절감하는 거, 모든 거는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될 일이 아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은 나서야 된다. 예, 자기 몸뚱아리로 나서지 않는다면 절대 변화는 일어나지 않아요. 하다 보니까 시청률 일 등이 됐어요. 맨 밑에 노란 거에서 출발했어요. 꼴찌였었죠? 올라갔죠? 십사 퍼센트. 예. 저 최일구 아저씨가 저 그리운 거 아닐까 오해들 하시지만 안 돼. 예. 자료 캡처해온 겁니다. 예. <laughs> 자료예요, 자료. <laughs> 자, 자, 대학교 사 학년 이 학기 마지막 강의였답니다. 교수님이 주머니에서 종이를 꺼냈대요. 학생들한테 그랬대요. 얘들아, 이거 백만 원짜리 수표인데 갖고 싶은 학생 손 들어라. 전부 다 손을 들더래요. 그랬더니 구겼대요, 이번에는. 어, 구겨진 백만 원짜리인데 그래도 갖고 싶냐? 학생들이 다 그랬대. 저 주세요. 땅바닥에 놓고 밟고 짓밟힌 백만 원인데 그래도 갖고 싶냐? 학생들이 손을 다 들더래요. 교수님이 그랬답니다. 여러분들은 백만 원짜리 수표의 가치를 알고 있는 학생들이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백만 원짜리 수표 구겨지고 짓밟히고 찢어지면 갖다 버릴 거야? 펴서 쓰면 되죠? 선생님이 그랬답니다. 여러분들 학교 졸업하고 사회 나가면 백만 원짜리 수표처럼 구겨지고 짓밟히고 찢어지더라도 여러분의 수표의 가치가 변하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가치도 변하지 않는다는 점 명심하고 살아라 그랬대요. 동의하시죠? 예. 자, 이겁니다. 예. 구겨지고 짓밟혀도 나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살면서 어려움이 계속 생깁니다. 저도 항상 이 문구를 읊조리면서 저한테 용기를 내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힘내서 열심히 가자고요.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Thank you. Let's give a warm round of applause to Choi Gu. Now we would love to invite the